안녕하십니까. 영인크로매스 기술지원팀 문효식 대리입니다. GC 사용 시 오븐 온도는 제어 가능하나 inlet과 detector의 온도가 제어되지 않을 때 퓨즈 교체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GC 옆면 커버 나사를 모두 풀어 커버를 제거하여 줍니다. 퓨즈 교체 전에는 반드시 GC와 전원을 분리하여 줍니다. 퓨즈의 위치를 확인한 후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퓨즈를 제거합니다. 새로운 퓨즈를 위치에 알맞게 장착합니다. 옆면 커버를 닫아 고정하여 줍니다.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영인크로매스 고객서비스센터로 연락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